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폭풍의 눈, 오케이, 뺐습니다.
자만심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
오! 아카르, 자, 배트로고 던지고, 아, 반전 나가줍니다, 여기서.
영혼의 기계를 가두리.
새끼요. 빵띠.
빨간 건 제비 맛이 난다.
달고, 세라, 하르투트까지.
내가 세계가 전율.
우리의 무덤이다. 또 약초가 끝내주는군요.
쉬고.
너에게 안식을 선사하마.
라판 빼니까 바로 하카르 나오네요. 축하드려요.
어?
네 놈은 벌하리라.
그렇네. 어? 그렇게 말하니까 <laughs> 맞네. 어. 자, 치고. 라판 빠지니까, 라판 빠지니까 이거
신자여 별거다.
치고 넘기겠습니다. 아니,
여기 우리의 땅, 우리의 무덤이다.
자, 다이거 살아나고.
내가 깨어났노라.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조금 그런데, 어. 충신말 좀 듣자고요. <laughs> 라팜이 문제였는데, 이거 지진. 어, 큰일 났네. 빼고지. 아누비사스. 모리건. 두 개 던져줍니다, 이거.
시작일 뿐이야.
어, 아니, 라팜. <laughs> 아니, 라팜 구린데. 아니, 이거는 하카르는 조금. 왜 우리는 페고지 안 쓰냐고요? 그, 핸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쓸 각이 안 나와요.
이건 어떨까?
상대방, 십만화, 보리안 반전.
이건 어떨까?
반전했다가 피 터지면은 큰일 나는데, 그냥. 반전 사실상 못 쓰는데, 이제? 대략, 자, 아누비사스 튀어나오고,
목숨은 살려주마.
좋아요. 경능, 케이토, 새끼용. 이러면 그냥 아누비사스 던지고
엄청나.
꿈으로 그냥 올려요. 밀라 명치 날릴게요. 명치 쳐버리고.
카드가 너무 많아.
오케이, 달린다. 좋아요. 어. 어차피 피고 자시고 명치 달리면 끝나요. 십팔 댐 킬각.
보물을 목숨은 살려주마.
밀라 다시 내고 질리악스
정화, 완벽.
하고 치기.
제라쿠. 제라크 반전으로 피를 일부러 뽑은 다음에 육육짜리로 다 깔아버리기? 일부러 뽑은 다음에 이거 육육으로 그냥 그냥 도배해버려요 이거? 아니 유튜브에 미친 유튜브에 미친 게 아니고 님 힐카드 카르투트밖에 없어요. 정신 차리세요. 오케이. 어 그렇게 말하면 어쩔 수 없죠. 치고 자 달거나 가줄게요. 명치 치고. 아 힐카드가 카르투트 한 장밖에 없다 했어 이거. 십 급에서 하는 유튜브 각이 중요하죠. 죄송한데 지금 연승 받고 빨리 올라가야 돼요. 더 이상 제가 십 급에서 썩고 있을 인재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음.
밀락 생명을 불어넣었다.
시청자 말에 휘둘리는 건 정말 실망이네. <laughs> 아니 아니 청자밖에 모르는 바보 푸사 그냥 휘둘린다냐 이거. 쌤 토템 치고요 그냥 쌤. 짱성도 나오면서 자 사람이 사람이 줏대가 없다냐 지금. 잡고 명치 달려줍니다.
하스스톤의 희망, 하스스톤의 자랑 빅푸사님 유튜브 각에 넘어가지 않고 정직하고 우직하게 게임하시는 모습 디귿 디귿 디귿.
시청자밖에 모르는 바보. 진짜 청자밖에 모르는. 도나 감사합니다. 잘 거치고 치고 산거 그냥 바보 같다고요? <laughs> 아니 청자 말 듣고 지금 십십팔이 세나가지고.
청자밖에 모르는 푸사님 그러니까 팬미팅 하자니까요. 어디 사냐고.
아, 아 팬미팅이요? 아 청자밖에 모르는 바보. 어. 제가 넘길게요. 아직 안 늦었다고요? <laughs> 아, 그러면은 청자분들이 원하시니까 다음 턴에는 제라쿠 반전 돌릴게요. 어. 청자밖에 모르는 바보 푸사. 자, 쌤 치고 영능. 어, 도발 토템. 오. 다 이겨놓고 청자밖에 모른다고 너스레 떠네? 청자밖에 모르는. 자, 악마감지. 여기서 제라쿠 던진 다음에 보고 싶다는 그 제라쿠 던지고 반전 돌려버려요 그냥.
이제 네 놈 차례다.
자, 갑니다.
카르투 상거 모리건 피 터지고, 아, 깐 다음에 피 터지고, 아, 깔아주시고. 카르투 악마감지
너에게 안식을 선사하마.
자꾸 넘길게요 이거. 와, 제라쿠피. 와, 악몽까지. 제라쿠 청자밖에 모르는 바보.
하스스톤의 자랑 하스스톤의 희망 빅푸사님 시청자들을 위해 하면 안 되는 플레이도 친절히 해주시는 모습 디귿 디귿 디귿.
오, 촉수. 그러니까요. 어. 오! 제라쿠 뽑고. 어! 아!